이제 첫 번째 시집 그러던 겨울나무에 이어서요. 두 번째 구로산, 이게 이미 시가 발표가 됐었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시집은 이어지게 돼서요. 네, 강가에 자란 나무는 아름답다. 지난번 우리 안중근 기념관에서 함께했던 그 시집이었고, 오늘 이렇게 네 번째 시집이 여러분 앞에 선보이게 됐습니다. 구로산에 윤중로가 보인다.
산 없는 구로동의 구로산, 손잡고 가야 할 낙원이다. 산 없는 구로동의 구로산, 손잡고 가야 할 낙원이다.
일찍이 창조 경제시대를 이끌어 당대 세계 최고의 과학기술 문화를 꽃피웠나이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간절히 바라는 남북 통일과 경제 부흥과 문화 융성을 위해서 빌어 주소서.
하나, 둘, 셋!
구로산에 윤중로가 보인다. 이거 뭔 뜻이겠습니까? 윤중로. 우리 국회 주변에 벚꽃이 폈을 때 윤중로 거기에 벚꽃 구경들 많이 오셨죠? 구로산에서 윤중로가 보인다는 건 이게 또 무슨 뜻이 담겨져 있는지 다 아신 거 아니겠습니까? 내년에 그 뜻을, 내년에 그 희망을 이 책에 저는 담았다고 보는데.
원수하고 이 과오는 바람에 실어 날려버리고 은혜는 돌에다 새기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성탄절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글 쓰는 사람들은 좀 다른 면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순박하고 이 마음이 깨끗해야 글을 쓰기 때문에 정신이 흐려지면은 글을 쓸 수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강요식 박사를 존경하고 이렇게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보통 부지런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책을 10권씩이나 내면서 그 많은 사회활동을 그렇게도 빠짐없이 하시면서 또한 봉사활동까지 저 소말리아까지 가셔서 하실 수 있는 분은 이 땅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근면 성실한 분이, 정말 의식이 살아있는 이런 분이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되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꿈을 꿔봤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천하를 호령하고 만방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역사를 쓴다. 녹슬은 철마는 허리 잘린 공증을 알리라.
누가 감히 우리나라 동쪽 끝 독도를 탐하는가?
누가 감히 우리나라 동쪽 끝 독도를 탐하는가?
독도 만세!
네, 대한민국 독도 만세!
독도 만세!
서울에 보통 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구로동의 산을 마음속에 큰 산을 만들겠다는 강요식 박사님의 생각에 참 구로동에 대한 또 구로 지역에 대한 본인의 따뜻한 마음 또 구로를 아끼는 마음이 듬뿍 들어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강요식의 문화 콘서트 진행을 맡게 된 장석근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이시죠? 강요식의 문화 콘서트 그 주인공인 강요식 시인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구로산은 이제 실존하지 않는 마음의 산입니다. 그래서 구로동 1번지 위치는 아니고 늘 마음속에 우리가 현존하는 그 위치가 바로 저는 구로산이라고 생각하고, 특히 이제 뭐 구로동 사람뿐만 아니라 모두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함께 가야 할 산이 바로 저는 구로산이라고 생각하고, 문학이라는 것들은 스스로 자신에 대한 반성의 계기도 되고요. 또 어떤 희망을, 그 문학을 통해서 희망을 자꾸 열어가는 저의 멘토이기도 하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강요식의 리더십, 어떨까요, 도대체 이게?
네.
예, 궁금합니다.
네, 저는 그 강요식의 리더십을 열감소연이라고 이제 표현하곤 합니다. 그래서 그 약어인데요. 열정, 감성, 소통, 현장. 이 이제 정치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것인데 그 행복한 행위를 아무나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준비된 사람, 그리고 철저하게 이것은 그 갑질이 아니라 정말 철저하게 섬기는 봉사의 자세가 돼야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지금 현재 구로산에 제가 볼 때는 한 8분 능선까지 왔다고 할까요? <laughs> 그래서 그 올라가는데 혼자 가지 못하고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간다면 그 정상에 뛰어넘을 것 같고.
구로산을 넘으면 윤중로로 간다네. 화려한 벚꽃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청순한 민심의 동행길을 찾아가리라.
드신지요?
저는 지역에 사시면서 이분을 참 많이 지켜봤어요. 그래서 이분 이번만큼은 꼭 국회 후보가 되실 자격이 있다 해서 제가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 부지런함이 구석구석 다니면서 잘못된 부분을 하나하나 지적하고 그다음에 하나하나 시정해 나갈 수 있는 분이라고 나는 확신을 합니다.
아주 감성이 있는가 하면 철저한 애국심, 그런 것을 다 갖고 있는 가슴 따뜻한 남자죠.
집에서 아침에 아침밥도 같이 먹고 아빠가 섭섭하지 않게 잘 해주십니다. 아빠의 오랜 꿈이니까 가족이 잘 도와서 아빠 꼭 국회의원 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아빠 꼭 국회의원 되고 싶은 꿈 이루셨으면 좋겠고 <laughs> 사랑합니다.
강요식 화이팅!
화이팅!
강요식 화이팅!